아, 솔비야. 귀여워.
그냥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귀여워. 저희 두 명이요.
두 명이요?
감사합니다. 와. 처음 연애할 때는 언니도 짝이 좀 있었어. 나 이제 3년, 3년.
저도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
맛있겠다. 귀여워. 아씨. 개운한 솔비. <laughs> 오크베리.
오크벨리.
베리. 언니까지 태우는 솔비. 어느새. <laughs> 운전대만 없으면 약간 내가 운전해야 할 것 같은 거 맞지? 오크베리 아산. 헐. 12온스 두 개인데 하나는 그래놀라고 하나는 코코넛 플레이크래요.
이렇게 네 가지가 다 들어.
아, 다 들어가는 거예요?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선택인 줄 알았어요.
아니요, 네. 그럼 원하시는 이것만 원하시면 여기서 선택해.
아, 그렇진 않아요. 아, 그렇진 않아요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오크베리.
오크베리.
오크베리. 벨리 너무 베리.
<laughs> 낭만녀들 길에서 먹다 바닥에. 와우, 너무 이쁜데? 자전거 타면서 못 봤던 또 이런 풍경들이 있구나.
그쵸. 그래서.
솔빈. 신림에 나타난 솔빈. 왜 여기 갈지. 어, 귀엽지? 약간 카멜 커피 느낌 나지 않아? 걸? 그치.
아, 여기 찍었어요.
혹시 전기 찌릿?
<laughs>
전기 찌릿?
근데 이제 머리 풀고 다니는 게 나아요? 아니면?
<laughs>